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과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아골 골짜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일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음, 봉독을 했는데 어, 여호수아 칠 장 전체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어, 말씀을 어, 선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어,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셔도 되고 앞에 어, 화면을 통해서도 어, 함께 말씀을 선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어, 시간인 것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체적인 내용이 주님 안에 거할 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나누는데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칠 장 여호수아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선포하며 이 시간 주님 안에 거하는, 말씀 안에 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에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선포하며 본 말씀처럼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정복에 실패하게 됩니다. 아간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자기, 자기의 세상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유다와 같이 아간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 안에 있는 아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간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주님을 이용하여 세상에서 세상 욕망, 자기 욕망을 이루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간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간이 죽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랑이 있는 곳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랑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에 이루어지지 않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그냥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으로 보면 나머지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모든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 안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일지라도 그 외의 모든 것은 우리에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들, 가족 구원이나 교회 부흥 등 이러한 모든 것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되고 그 외의 것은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그가 선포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두 개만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만 구하고 그것으로만 만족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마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세상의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세상의 것을, 우리 주님을 이용하여서 세상의 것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커버립니다. 그 이유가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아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엎드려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복을 달라고 엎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달라고 엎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기도의 제목을 들어달라고 떼를 쓰기 위해서 주님께 엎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엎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있으면 아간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세상 사랑, 불순종의 죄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죄로 인해서 영육간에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죄가 드러나면 마음의 평안이 깨지고 삶에서 갑자기 문제들이 일어나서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때로는 이유 없이 몸이 아프기도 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는데 주님 앞에 앉아 있는데 자꾸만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아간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능력을 받으려고 기도를 하면 기도의 제목을 내 나의 삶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간구하여서 그 기도의 제목을 얻기 위해서 기도할 때는 이러한 일들이 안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주님 앞에 엎드려 있으면 아간이 드러나기 때문에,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 안에, 말씀 안에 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말씀을 선포하며 노래하며 말씀의 돌, 예수의 돌을 계속 쌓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돌에 아간이 죽고 그 돌이 하나씩 하나씩 덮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이 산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아가서의 신랑 되시는 주님께서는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체에 바르는 향이 몰약입니다. 아간의 시체를 덮은 몰약의 돌이 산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예수 돌에 유향의 돌이 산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그 몰약의 돌이 산을 이루고 유향의 돌이 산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아골 골짜기에 아간의 시체가 묻히는 것입니다. 아골 골짜기에 몰약의 돌, 유향의 돌이 가득 쌓여 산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 안에 아골 골짜기가 몰약의 산이 되고 유향의 산이 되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으로 찾아오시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아직도 죄의 냄새, 시체의 냄새가 진동하면 우리의 마음은 아직도 아골 골짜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몰약의 돌, 유향의 돌을 계속해서 쌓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몰약의 향, 유향의 향이 진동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몰약과 유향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몰약과 유향을 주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은 몰약의 돌과 유향의 돌에 내가 죽는 것을 말합니다. 스스로 내가 그 향을 만들어 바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내가 죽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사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몰약인 말씀, 유향인 말씀을 선포하면 그 돌에 맞아 아간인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 마음 안에 있는 아간은 곧 나입니다. 내가 죽어야만 합니다. 스스로 죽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 죽으면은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몰약의 돌에 맞아, 유향의 돌에 맞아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아골 골짜기가 몰약산이 되고 유향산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몰약과 유향의 아골 골짜기인 내 마음이 덮여져서 산이 되고 우리에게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찾으시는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께서 찾으시는 몰약산이 되고 유향산이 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내 마음의 아간이 죽고 여러분의 아골 골짜기가 몰약산이 되고 유향산이 되는 아름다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